안녕하세요, 투해니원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내일이 어린이날 대체 휴무여서 제 고향인 대전 내려왔다가 가족들하고 친구들 좀 만났다가 오늘 용인으로 조비산으로 지금 백패킹 가고 있습니다. 백패킹을 갈까 말까 원래 고민했었는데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백패킹을 가야겠다는 확신이 들어서 조비산으로 가는 이유가 대전에서 제가 일산 올라가는 길이 딱 중간에 있더라고요, 용인이. 대전에서 용인이 1시간 반이고 용인에서 또 저희 집 가는 게 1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첫 번째 대이작도 캠핑 이후로 지금 두 번째 백패킹 가는 건데 섬이 아닌 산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서 기대가 되는 백패킹입니다. 오늘은 조비산이 정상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백패커 초보분들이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의 두 번째 백패킹 함께 가보시죠. 예, 아버지. 엊그저께 못 봐가지고.
나도 밥 먹으러 들어가는 중이야.
예, 아버지 사랑해요. 지금 배고파서 편의점에 라면 먹으러 왔는데 조비산 정상 가려면은 한 1시간 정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뭐 좀 먹으려고 편의점에 왔습니다. 비도 오고 좋다.
패기 넘치는 신인.
와, 지금 조비산 거의 다 왔는데 여기 들어오는 길이 진짜 엄청 좁아서 남자인 저도 좀 무섭네요, 길이. 차를 어디다 하나. 차가 한 대도 없는 거 보니까 오늘 백패킹 하러 온 사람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비가 오니까 우선 우의를 먼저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의를 먼저 입고, 되게 오랜만에 입어본다. 아이고야, 역시나 무겁다.
조비산 정상까지 0.7km, 대략 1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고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지금 추적추적 내리는데 되게 좋네요. 이 빗소리가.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봤던 조비산 들머리. 이 계단으로부터 이제 1시간 정도 소모가 될 예정인데 한번 열심히 비 맞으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겨우 이 계단 올라왔는데 벌써 힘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이렇게 비 맞으면서 등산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0.4km 남았습니다. 0.4km. 너무 좋습니다. 비 내리니까. 와. 정상까지 0.4km 남았으니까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조비산 정상 0.1km. 여기가 바로 조비산 동굴입니다. 동굴. 안녕하세요. 네. 저기 동굴에 남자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친구가. 근데 지금 좀 고민인 게 동굴이 좀 협소해서 좀 떠들어야 되는데 좀 울리잖아요, 동굴이 또. 그래서 지금 텐트만 피칭한 이유가 정상 가봐서 좀 괜찮다 싶으면은 그냥 텐트만 빨리 들고 정상으로 다시 갈 생각이에요, 지금. 저 두 분도 솔직히 오늘 전세캠이라고 생각하고 오셨을 텐데 제가 있으면은 좀 못 떠들고 그럴 거 아니에요. 저도 그렇고 서로를 위해서 정상 가서 구경 한번 하고 텐트랑 가방 옮겨서 정상으로 갈 생각입니다. 텐트 먼저 정상에 갖다 놓고 다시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동굴에 어떤 커플이 또 왔어요. 저까지 총 5명이라 정상으로 박지 옮기는 거 잘한 것 같네요. 이 계단을 다시 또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세 번째 올라갑니다.
와, 드디어 텐트 다 쳤습니다. 동굴에 있던 텐트를 철수해서 다시 가지고 오는 바람에 시간이 좀 늦어졌는데 지금 다 피칭했습니다, 텐트. 와, 근데 진짜 제가 너무 뻘짓을 한 게 처음부터 그냥 여기다 피칭했으면 됐는데 저는 이 텐트를 들어서 가지고 오면 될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3인용이라서 좀 커가지고 이걸 들고 데크 계단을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걸 결국 다시 다 철수하고 다시 일로 가지고 와서 피칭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6시 정도 다 돼가거든요. 텐트 피칭하고 나면은 할 건 없어가지고 짐 좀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슬슬 저녁 먹을 준비 좀 하겠습니다. 아, 다시 봐도 너무 예쁘네요. 아이고야, 드디어. 시원하게 맥주 한잔하고, 어우 시원해. 저의 두 번째 백패킹 조비산 첫 잔 하겠습니다. 와. 첫 백패킹부터 지금 조비산 두 번째 백패킹까지, 물론 제가 비가 올 줄 알고 오긴 했는데, 야, 두 번 연속 이렇게 우중 캠핑 하니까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 빗소리만큼 좋은 ASMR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저번 대이작도 캠핑은 뭐 요리도 해먹고 할 수 있어서 저녁 준비할 시간이 좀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이러고 계속 텐트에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나갈 일이 없어요, 오늘은. 근데 진짜 빗소리 너무 좋네요. 오늘 저녁은 새꼬시 회랑 참나무 목살 훈제 사왔습니다. 지금 7시쯤 지났는데 이제 슬슬 저녁 먹으면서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처음 게시하는 발열국.
이거 집에서 그냥 먹다 남은 누룽지 팩이거든요. 여기다가 발열팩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처음 하는 건데 여기다가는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물만 넣어주면은 이제 안에서 팔팔 끓을 겁니다. 소리가 납니다. 오, 오. 얘를 이중으로 한 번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엄청 잘 끓고 있어요, 진짜. 와, 뜨거워, 뜨거워. 오, 아, 다행이네요. 성공적이어서. 이거 안 될까봐 좀 조심처사 했었는데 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데펴지는 게 아니고, 아, 뜨거워, 씨. 거의 삶아지고 있습니다. 어우, 뜨거워. 제가 어버이날이랑 어린이날 해서 대전에 지금 이틀 있다가 오늘 여기 온 건데 이틀 연짝 술을 엄청 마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술이 들어가네요. 술을 끊을 수가 없어. 그리고 술을 먹고 힘들면 저도 안 먹겠는데, 아니 아무리 먹어도 다음에 아무렇지가 않아요. 간이 좋은가 봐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아, 근데 오늘이야말로 진짜 진정한 전세캠이네요. 아무도 없어요 지금. 저 밑에 동굴에만 4분 계시고 여기 정상 데크에는 저 한 명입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좋습니다. 아, 술을 꺼내볼까? 오늘은 한라산 순한 맛으로 사왔어요. 순한 맛. 저도 이거 처음 보는데 노브랜드 있길래 PT가 아무래도 좀 가벼워서 이 한라산 순한 맛으로 지금 사왔습니다. 보냉백 있잖아요. 빅스카이 거. 저 이거 뭐 협찬 이런 거 아닌데 이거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백패킹 용품 중에 이게 진짜 1번이에요. 1번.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이제 한번 꺼내서, 아 뜨거 씨. 오, 엄청 뜨거워요. 대박. 와, 맛있는 냄새 엄청난다. 와, 대박. 와. 와. 얘는 좀 이따 좀 식을 수 있으니까 다시 안에 넣어 놓겠습니다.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아유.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잘 샀어요. 와, 또 술이 빠질 수가 없지. 제 두 번째 백패킹 조비산 한잔 하겠습니다. 짠.
아, 다. 아니 근데 좀 큰일 난 게 얘가 좀 잘 안 끓고 있어요 지금. 따뜻하긴 한데 큰일 났네. 제가 생각한 것만큼 팔팔 끓진 않아가지고 이걸로 어떻게 라면을 해먹지? 또 노래가 빠질 수 없지. 아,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아, 큰일 났다. 아까 아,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랜턴 켜놨더니 모기들이 들어와서 지금 다 내보내고 앞에 문 다 닫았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가 산이라 단점이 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서 큰 일을 못 봐요 여기서. <laughs> 두 번째는 물을 좀 아껴 먹어야 돼요. 비화식 하느라고 물을 좀 벗더니 마실 물이 별로 안 남았거든요 지금. 그래서 물을 아껴 먹어야 됩니다. 아, 빗소리 좋다. 아니, 이거 삼겹살 훈제가 있었고 목살이 있었는데 목살 갖고 왔는데 아, 너무 담백하니 맛있네요 이거. 아, 그리고 산에 오는 백패킹 또 단점이 있다. 못 씻어요. <laughs> 물론 대이작도처럼 샤워실이 있었어도 굳이 샤워까지는 안 하는데 세안을 하고 자야 되는데 세안은 못해서 집에서 그냥 토너랑 화장솜 챙겨왔거든요. 그걸로 그냥 대충 하고 내일 집에 가서 또 샤워하는 그 맛이 백패킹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백패킹 하는 이유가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고생하고 집에 가서 속세와 다시 만나는 그 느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속세에 있으면 다시 또 자연으로 오고 싶고, 자연에 있으면 또 속세를 가고 싶고. 이번에 어린이날이라고 어버이날 해서 금요일날 대전 내려갔다가 가족들 보고 친구들도 보고 행복했었거든요. 원래는 이번 주에 백패킹을 올 생각이 없었는데 내일까지 어차피 대체 휴무이기 때문에 대전에서 일산 가기 전에 중간인 지금 여기 용인에 백패킹을 가면 어떨까 싶어서 아예 대전 내려올 때 백패킹을 준비해서 내려왔거든요. 근데 솔직히 약간은 귀찮았는데 짐 챙기고 할 게 너무 많았어요. 뭐 이 짐뿐만이 아니고 뭐 이틀 동안 갈아입을 옷, 뭐 백패킹 장비, 그래도 역시나 백패킹은 언제나 옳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거 한라산 산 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술이 별로 안 땡기네. 이틀 연짝 술 너무 많이 마셨더니.
이제 목살 다 먹었고 새꼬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가 너무 먹고 싶었었는데 노브랜드에서 사온 새꼬시. 아, 맛있겠다 새꼬시. 도다리를 먹어볼까? 이제 9시 반인데 이것만 먹고 양치하고 오늘은 일찍 자야겠어요. 술이 쌓여가지고 지금 사실은 지금 좀 졸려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산에 오면은 아침에 일출 보려고 좀 일찍 일어나는데 내일은 또 비 소식이 있어서 일출은 못 볼 것 같아서 그냥 푹 자다가 일어나서 철수하고 바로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아, 좋다. 오늘 하루가 진짜 길었네요. 와, 운전하고 와가지고 텐트 또 여기 치고 저기 치고 비 내리고, 심지어 지금 촬영용 하는 핸드폰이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고장났나 봐요. 충전이 안 돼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비상상태예요. 비 맞아서 지금 충전이 안 되고 있거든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침에 혹시나 촬영 못할까봐 여기서 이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10시인데 아침까지 푹 자고 있나서 내일 일찍 철수하고 빨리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핸드폰 좀 만지다가 자겠습니다. 더 자고 싶은데 빨리 이제 정리하고. 그래도 춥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아, 더워서 바지는 벗고 잤어요. 아. 바람이 그렇게 불었는데도 피칭할 때 좀 튼튼하게 해놔가지고 뭐 날아가고 한 건 없네요. 야, 진짜 비가 계속 내리네. 계속 내려. 진짜 저 태극기 펄럭거리는 소리 때문에, 와, 여기 보면은 바람이 얼마나 불었는지 이쪽 끈은 끊어져 있네요. 저거 말고는 뭐 끊어진 데는 별다른 데 없고, 지금 주위가 온통 하얗습니다. 안개 때문에. 곰탕샷 찍고 갑니다. 비가 더 내리기 전에 얼른 철수하겠습니다. 저는. 10분 만에 이제 내려갈 준비 다 마쳤습니다.
조비산은 되게 쉬운 코스라 지금 벌써 하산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조비산 되게 생각보다 좋았고 비까지 와서 운치는 있었는데 비바람 때문에 힘들었다. 잠은 잠 못 잤다. 자긴 잤는데 많이 설쳤습니다, 잠을. 아무튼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투애니원이었습니다.